돌아온 떡만 먹으려 하지 마라. 떡이 없으면 나가서 만들어라. 떡은 만들어서 먹어라. 남이 주는 떡은 일단 맛이 있다. 그래서 남이 주는 떡에 맛을 들이면 계속 받아 먹으려만 하게 된다. 그것은 자신을 무능력한 사람으로 만드는 일이다. 달콤함이 주는 유혹은 언제나 위험성을 안고 있는 법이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다. 사람 손에 길들여진 사자가 있었다. 이 사자는 300kg이나 되는 거구였다. 그런데 먹잇감이 옆에 있어도 스스로 잡지 못하고 개가 짖는 소리에도 놀라 도망을 쳤다. 야생사자는 1톤이나 되는 물소도 사냥할 만큼 강한데 개 짖는 소리에 놀라다니 이야말로 백수의 왕 체면이 말이 아니었다. 사람 손에 길들여진 사자는 사람이 주는 먹이의 달콤함에 맹수의 본능을 잃어버린 것이다. 하지만 야생사자는 스스로 먹잇감을 사냥해야 하기 때문에 강해질 수밖에 없다. 남이 주는 떡을 좋아해서는 안 된다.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건희의 말처럼 스스로 떡을 만들어 먹어야 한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캥거루족이니 니트족이니 해서 부모의 도움을 받는 젊은이들이 많다. 자칫 받아먹는 떡의 달콤함에 길들여질 위험성이 다분하다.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스스로 떡을 만들어 먹어야 한다. 그런 떡이야말로 진정으로 맛있는 법이다. 남이 주는 떡에 길들여지지 마라. 그것은 자신의 능력을 소멸시키는 일이다. 떡이 먹고 싶다면 스스로 만들어 먹어라. 그래야 스스로에게 떳떳하고 뒤탈이 없는 법이다. 마음과 양식을 주는 더 엔터 TV를 듣는 모든 이에게 온갖 좋은 일이 눈송이처럼 쏟아지길 기원합니다.